자, 구시아님께서 무회전 세게 치기류 타격이 들어가는지 계속 짧아지는데 잘 치는 요령 좀 알려주세요. 오, 계속 짧아진대요. 타격이 들어가는지. 이게 짧아진다고 하니까, 그러니까 이제 저 돌아 나가는 거죠.
그렇죠. 이제 짧아진다는 얘기는 뭐 여기를 맞고 이렇게 빠지던 아니면은 뭐
그죠? 이제 두껍게 맞았거나 사실 회전이 들어갔거나 둘 중 하나죠.
제 생각에 스트로크도 영향이 있지만 이제 당점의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.
네. 네.
이제 짧아졌다는 얘기는 뭐 느낌 팁 이제 제회전 쪽으로 큐가 비틀어졌다던가 아니면은 당점이 너무 낮았다던가 이렇게 드는 생각인데, 솔직히 이런 배치를 저희가 뭐 중단 중하단을 주고 치진 않잖아요.
그럼 뭘 주고 치는데요?
중상단이나 상단 당점 무회전을 주고 치는데,
무회전 상단 12시 방향 중상단인가요?
네, 12시 방향입니다.
두께는 뭐라고요?
두께는 절반 두께고요.
절반 두께. 생각보다 많이 주네요.
네네. 그 상태로 이제 그립의 힘을 다 뺀 상태로 툭 던져주는 겁니다.
네. 아, 큐만 던진다.
툭. 네.
아, 던진다 스트로크. 자, 나갈 것 같지만, 나갈 것 같지만, 나갈 것 같지만, 나가네요. 아, 요딴 이제 상황이 생긴다고 질문 주신 거잖아요.
그럼요.
그걸 네가 똑같이 따라하면 어떡합니까?
이제 확실한 안 되는 예시를 보여드린 거고.
아, 잘못된 예시를 먼저 보여드리고.
그쵸.
자, 요거는 됐습니다. 자, 중상단 주시고 절반 두께. 그리고 이제 큐 그립을 좀 풀어줘서 좀 잡혀가지고 팍 그 분리각이 형성되는 걸 조금 그 방지를 하신 거죠.
그쵸. 이제 어떤 거냐면은 저희가 그립을 꽉 쥐게 되면은 오히려 너무 세워질 경우가 생기거든요.
네. 아, 너무 이제 세워진다.
네, 제가 지금 그립을 한번 꽉 잡고 한번 쳐볼게요. 그립을 꽉 잡고 치게 되면은 오히려 단쿠션 맞고 단쿠션으로 올 확률이 높아져요. 네, 이런 식으로 너무 세워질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립 꽉 쥐게 되면.
그러면 반대로 잘 안 세워지시는 분들은 그 오히려 꽉 잡는 것도 팁이 될 수 있을까요?
네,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예를 들어 나는 이런 세워치기를 쳤는데 항상 이 공이 맞고 쿠션을 맞고 자꾸 바깥으로 나간다.
네. 네.
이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꽉 쥐는 게 팁이 될 수 있죠.
아, 알겠습니다. 좋은 팁이네요.
네. 네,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보통 이제 꽉 쥐게 되면.
알겠습니다.